자, 그럼 대응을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저는 굉장히 리스크를 싫어합니다. 리스크 없는 자리만 찾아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리스크 없는 방식의 대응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떤 영상들을 보면 재무제표만 보고 뭐 수익을 냈다, 그럴 때 그게 언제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면 나스닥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럴 때 나와요. 이럴 때. 이럴 때. 그리고 이럴 때 쏙 들어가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양아치도 아니고 뭐 하는 겁니까? 그게 말장난이지. 자, 요즘 양자 컴퓨터가 굉장히 핫하죠. 그죠? 아이온큐 관련 뉴스들도 되게 좋게 나오고 있고, 한국 주식에서는 테마주들도 되게 많이 나오고 있죠. 양자 컴퓨터를 그냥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제가 왜 엘리어트 파동이 과학이라고 말씀드렸는지도 뒤에 설명을 드릴게요. 파동 공부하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빼먹지 말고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일반 컴퓨터는 영과 일로 계산하죠. 두 개의 비트로 계산을 합니다. 에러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개발을 했다고 하죠. 영과 일이라고 하면 예전에 제가 삼성전자 영상에 대략적인 설명을 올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시면 한번 가서 보시고요. 그런데 이런 컴퓨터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 슈퍼컴퓨터를 만들었어요. 자, 이 슈퍼컴퓨터는 똑같이 영과 일로 계산을 하되 어, 양으로 승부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컴퓨터를 모아놓고 연결해서 성능을 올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엄청 크죠. 자, 그런데 양자 컴퓨터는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큐비트를 일단 사용을 하고요. 한 번에 한 개의 계산이 아닌 한 번에 수만 가지 계산도 가능합니다. 뭐 관측하기 전까지는 영이거나 일이지만 관측하자마자 영일 땐 일로 되고 일일 땐 영으로 되는, 아, 굉장히 복잡하시죠? 저는 어, 양자역학의 아주 기본적인 느낌 정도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그렇게 복잡하게까지 이해를 굳이 안 하셔도 그냥 엄청나게 빠른 컴퓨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실사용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선 오류에 대한 문제와 주변 환경, 온도 등 여러 가지 아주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죠. 지금 우리는 현재 만 년이 걸릴 계산을 구글 양자 컴퓨터는 지금 이백 초 만에 풀었다고 해요. 계산해 보니까 삼백십오만 배 정도 빠른 셈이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현관문의 번호키를 풀 때 삼백십오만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자, 그렇게 되면 삼백십오만 초가 걸리겠죠? 그냥 네 자리 숫자를 일 초 만에 누른다고 양보를 해도요, 삼백십오만 초가 걸립니다. 삼, 사십일이 걸려요. 그런데 양자 컴퓨터로 푼다면 일 초 만에 풀겠죠? 자, 예를 들어 드리는 거예요. 물론 양자 암호라는 것이 이미 개발을 하고 있는 지 오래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바로 머릿속에 떠오르셔야 하는 게 있어요. 단순하게 생각을 했을 때예요. 비트코인이요. 암호화폐잖아요. 물론 음, 암호화폐의 그 암호가 어, 약간 개념은 다르죠. 뭐 장부화돼 있는 거라고 뭐 표현을 해도 되고, 근데 그 암호를 풀어버린다면 그럼 뭐예요? 암호가 풀린다는 뜻이죠. 그럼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은 망하겠죠. 이렇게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코인의 시스템이 암호화라기보다는 실제로 온라인 장부가 칠십억 명에게 돌아다니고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도요, 암호가 아니야, 이거 그냥 장부야, 뭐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가정해보자고요. 그럼 전 세계의 모든 장부를 한 방에 털어버릴 수도 있는 정도의 성능을 가진 양자 컴퓨터가 더 빠르게 발달을 한다면 코인도 답이 없어지는 겁니다. 암호냐 장부냐, 이거는 뭐 그냥 의미가 없죠. 만약 양자 암호화 시스템을 코인에 접목시키지 못했다면, 불가능하다면 그럼 망하는 거죠. 하지만 그럴 확률이 그렇게 높다고 생각은 안 해요. 양자 암호화 시스템을 코인에 접목시키던 뭐 또 다른 방식의 방어를 할 수 있는 신기술이 나오던 하겠죠? 코인의 방어 시스템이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와중에 양자 컴퓨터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발달을 한다면 그땐 코인을 다 던져야겠죠. 그런데 그 전에 이미 파동에 다 나와 있을 겁니다. 어차피 파동이 더 빠르고요. 현재 사용 중이긴 하죠, 코인. 그런데 동네 초등학생도 사용할 정도가 아니라면, 아, 요새 초딩들도 코인 사용하나? 그렇다면 아직까지는 사실 기본적 분석 자체가 말장난이고 의미가 그닥 없지 않을까요? 그래서 더 코인 투자자분들이 기술적 분석을 메인으로 보시는 거잖아요. 그죠? 참고로 저도 비트코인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아이온큐로 넘어와 보자고요. 자, 아이온큐를 왜 보냐? 양자 컴퓨터 기술이 전 세계에서 탑이라고 하죠, 이 회사가. 자, 근데 재무제표는 당연히 엉망이겠죠. 계속 돈을 써가면서 연구, 개발해야 되고, 뭐 지금 뭐 매출 뭐 일어나봤자 뭐 얼마나 나겠어요, 그죠? 이런 놈들은 사실 기술력을 보고 투자하는 그런 회사죠, 그죠? 영업이익도 보세요. 다 적자죠. 자, 실제로 아이온큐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구글도 평단 매입가 보시면 예전에 말씀드렸던 그때의 가격이죠. 구십 달러. 테슬라는 제가 따로 말씀은 안 드렸는데 제 분석대로 매수를 한 거고요. 테슬라는 일 차 매수밖에 안 됐어요. 자, 그리고 예전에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음, 모의 투자에서 일 등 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엘리 일 등 중이고요. 국내 주식도 통틀어서 제가 수익률 제일 높긴 하네요. 자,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자, 여기도 아이온큐 있죠. 아이온큐 있습니다. 모의 투자에서도 아이온큐 있어요. 이거 두 번 팔고 요만큼 남은 거예요. 제가 여기에서 잘난 척해서 얻어지는 거는 일 원도 없고요. 제 어차피 유튜브는 수익 창출도 안 되는 상태예요. 아직 쪼렙이라서. 어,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제가 지금 가지고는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설명을 드릴 건지 잘 들어보시라고요. 가지고 있다고 해서 무조건 좋게 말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놈이 안 좋은 주식이냐? 그런 뜻도 아니에요. 가지고 있는 것은 그냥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냥 로봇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가지고 있다. 근데 what? 뭐 어쩌라고. 내가 애초에 매수를 한, 할 위치에서 매수를 하고, 제가 이때 매, 매수를 한 겁니다. 이때 요, 요 부분에서. 앞으로도 제가 항상 매수 어디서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어, 제가 가끔씩 종목은 가끔씩 이렇게 올려드리긴 할 건데, 그리고 매도 어떻게 하시는지도 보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놈을 카운팅을 좀 해보자고요. 이건 주봉이니까 일봉으로 볼게요. 뭐 이런 좋은 뉴스들이 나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런 게 일도 의미 없다라는 말씀도 동시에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위치는요, 음, 여기서 더 뚫고 올린다 해도요, 매수를 하기에 메리트가 그다지 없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 가지고 있잖아요. 가지고 있는데 뭐 별로 사지 마라 이런 뜻을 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많이 올려서 수익이 많이 났다 해도 아쉽지가 않은 자리예요. 이렇게 갔다 해도요. 왜냐하면 음, 항상 매수 매도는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 들어가야죠. 그죠? 제 카운팅을 경우의 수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 나, 움직임이 나스닥이랑 똑같아요. 원래 그렇습니다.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종목 어때? 저 종목 어때? 지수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다 똑같습니다. 움직이는 거. 거기에 맞춰서 재료가 나올 뿐이에요. 이거 장담할 수 있습니다. 다 보여드릴게요. 나스닥 주봉. 지금 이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빠지고 올렸죠? 아이온큐 주봉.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이에요. 똑같이 빠지고 올렸죠? 거의 흡사하죠? 지금 이 모양이랑 지금 이 모양이랑 거의 흡사잖아요. 이해 가셨죠? 원래 움직임이 이런 거, 원래 그렇습니다. 원래 항상 그래왔고 백 년 동안, 백 년 동안 그래왔을 거예요. 제가 백 년을 살진 않았지만. 자, 보세요. 경우의 수를 우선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첫 번째 케이스는 추세 중이다. 이렇게도 카운팅이 되고, 여기는 오파위치 나스닥상이에요. 지금 얘가 뭐 처음 나왔으니까 여기를 카운팅 어떻게 하냐? 그럼 지수를 보세요. 지수를 보시면 여기 지수도 여기 오파위치니까 제가 삼삼삼삼삼 나올 수 있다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렇게도 카운팅이 가능하고, 자, 이거 다 지울게요. 이렇게도 카운팅이 가능하죠. 오파면 이렇게도 가능해요. 자, 이렇게와 이렇게 가능하다 라는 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 위로 너 지금 그렇게 따지면 이거 올라갈 게 남아있잖아. 아니, 그러면 손절을 어디서 하시려고요? 지금 여기서 의미 있는 손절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밖에 없다고요. 여기서 뭐 사파가 일 파, 아, 이런 얘기, 이런 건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사파가 일 파를 무조건 찍지 말아야 되는, 그건 위치마다 다릅니다. 그건 임펄스 얘기예요. 뭐 항상 사파가 일 파를 찍지 말아야 돼, 이게 아닙니다. 임, 임펄스에 대한 설명이에요. 사파가 일 파를 찍지 말라는 거는. 이렇게도 가능하죠. 이렇게 가능하고, 어찌됐든 뭐 오 파 남아봤자 이만큼이잖아요. 손익비 자, 항상 제가 손익비 얘기하죠. 자, 여기서 마이너스가 얼마냐? 만약에 손절을 한다면 오백육십이 퍼센트예요. 그런데 만약에 수익을 본다고 가정하자고요. 손익비가 나오나요, 이게? 안 나오죠. 이런 자리 뭐하러 사요? 이거 올, 올릴 거를 만약에 안다고 쳐도 저는 여기서 안 사요. 이해 가셨죠? 아니, 어, 제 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사지 말라는 건 아니고 본인 자유입니다. 자유예요. 자유인데 저는 손익비가 더 우선시돼요. 항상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요. 그죠? 두 번째 케이스. 자, 이거 두 번째 케이스를 보시면 오삼오, 비파를 오삼오 직잭으로 해서 불규칙을 만드는 거를 예시를 들어드리는 거예요. 여기에서 오삼오 직잭이 Z파 나오고 굉장히 세게 빠지고 얘 고점을 넘기지 않으면서 그냥 직, 어설픈 직잭 형태로 뭐 삼파가 나올 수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까지 올렸다라고 하면 오삼오 직잭을 A, B, B파, 그러니까 여기 지금 그림 보이시죠? A파, B파. B파가 불규칙으로 나오는 게 오삼오 직잭이다 라고 한다면 불규칙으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렸죠. 이런 케이스로 카운팅을 한다면요. 이게 조금, 음, 이해하시기가 그렇게 쉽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이해하시는 분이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이런 케이스가 또 있죠. 음, 이렇게 해도 위로 남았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제가 잔소리를 좀 할게요. 손익비 안 나오는 구간에서는 들어가지 마세요. 다른 놈들 많아요. 제가 그리고 아까 제 수익률과 실계좌, 모의투자대회 둘 다 아이온큐를 가지고 있고 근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매수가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전 여기서 산 거예요. 여기서. 저는 여기서 산 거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샀으니까 가지고 있는 거지. 그렇다고 지금 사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타이밍이 더 중요하지 무슨 종목이 좋고 이딴 거 의미가 없다고요. 이해 가세요? 어떤 종목을 갖다 줘도요, 타이밍이 더 중요한 겁니다. 물론 아까 제가 재무제표 보면서도 설명드렸지만 뭐 가치주는 회사가 좋고 안 좋고를 봐야 되겠지만 성장주는 애초에 회사의 재무상태는 의미가 일도 없어요. 계속 투자하고 연구하는데 뭐가 의미 있, 있습니까? 자, 이해 가셨죠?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주식을 매수를 하고 매수, 매도를 한다는 것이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삼각수렴을 꼽아볼 수가 있겠지만, 아, 삼각수렴이 나올 거면 얘를 뚫지 않고 빠졌으면 깔끔했겠죠? 그런데 뚫어버렸어요. 그쵸? 뚫었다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확장삼각도 생각을 해볼 수는 있어요. 지금 얘, 요 앞전 파동과 요걸 봤을 때 지금 나스닥이랑 거의 흡사해요. 파동 카운팅이 굉장히 난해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여기가. 그렇다면 경우의 수가 많다는 거겠죠. 자, 뭐를 볼 수 있냐면 얘를 만약에 에이비씨로 봤다고 가정을 할게요. 이거 무조건 오파로 카운팅하는 거 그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무조건 오파 일, 이, 삼, 사, 오 아니야? 이렇게 무조건, 그러니까 얘는 삼 파니까 더블유엑스, 와이엑스, 제트 아니야? 이렇게만 무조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열어 놓으셔야 돼요. 물론 좀 더 뚜렷하게 보이는 쪽의 확률을 더 높게 보는 게 맞기는 맞아요. 자, 그런데 열어 놓으셔야 돼요. 그런데 이것도 애매한 거. 자, 오삼오면 직잭이 나와야 되죠. 그죠? 에이비씨. 그럼 여기서 빠져야지. 얘 일단 먼저 뚫어버렸잖아요. 그죠? 이렇게 되면 또 퍼센테이지가 바뀌는 거예요. 내가 보는 view, 내가 보는 시나리오의 퍼센테이지가 바뀌는 거예요. 세 가지가 있다. 각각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를 매겨놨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어, 이런 놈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뭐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 거예요. 아니, 변형이 아니고 바뀌는 거예요. 자, 너무 제가 복잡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에이비씨라고 가정해요. 그러면 확장 삼각도 가능합니다. 자, 이해 가셨죠? 이건 아주 큰 그림이죠. 지금 이거 네 시간 봉이지만 주봉상에서 이렇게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대응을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저는 굉장히 리스크를 싫어합니다. 리스크 없는 자리만 찾아서 대응을 하기 때문에 리스크 없는 방식의 대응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케이스라고 해도요, 빠지면 사는 게 낫겠죠? 여기서. 그럼 여기서 매수를 할 바에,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요거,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좀 지저분한데, 자, 요런 케이스라고 가정을 해보자, 해보자고요. 좀 더 올리고 뺐다 올렸을 때, 그렇게 해도 빠졌을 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혹은 어, 이때 파동 성격을 봐서 오히려 이거 버려주고 더 빠졌을 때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던가. 그쵸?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런 케이스, 이렇게 삼각수렴이 나온다고 하면 그래도 빠졌을 때 매수가 맞겠죠? 아니, 여기서 더 간다 해도요, 이거 아쉬워하지 마시라니까요. 리스크를 줄이셔야죠, 리스크를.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막 어떤 영상들 보면 되게 무책임하게 무슨 뭐 재무제표만 보고도 뭐 수익을 낸다 이런 개소리들을 그렇게 하시는데, 아이고, 그럼 이런 성장주들은 재무제표 어떻게 보나요? 그럼 뭐 가치주만, 어, 가치주만 해당할 수도 있겠지만 가치주 자체도 애초에 개소리입니다. 아니, 삼성전자가 사상 최고의 매출을 일으켰을 때 왜 하락했죠? 재무제표는 뭐 애초에 후행이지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요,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게 그렇게 간단한 게 아니에요. 어떤 영상들을 보면 재무제표만 보고 뭐 수익을 냈다, 그럴 때 그게 언제 그런 사람들이 나오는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면 나스닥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럴 때 나와요. 이럴 때. 이럴 때. 그리고 이럴 때 쏙 들어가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양아치도 아니고 뭐 하는 겁니까? 그게 말장난이지. 그 사람들한테 그 피해를 주면 안 되죠. 책임감이 있어야지. 애초에 말이 안 돼요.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그렇게 단순하게 매수 매도를 하실 생각을 애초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자, 양자역학에서 나오죠. 양자역학에서 이 세상의 모든 물질은 파동과 입자로 되어 있다 라고 하죠. 이거, 이거 뭐 네이버 검색해 본 겁니다. 뭐 우주도 파동이라고 뭐, 예, 충분히 가능하죠. 예. 자, 그렇게 파동이 과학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과학은 법칙이 항상 존재를 하죠. 자, 여기서 말씀드린 모든 물질은 사람을 포함한다는 거예요. 자, 이 주식시장이요. 이 주식시장 누가 만들죠? 이 가격? 사람이 만듭니다. 사람의 생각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톱니바퀴가 맞물리듯이 이 시장도 파동으로 움직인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파동은 과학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과학은 법칙이 항상 존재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엘파 또한 법칙이 존재하는 거고요. 그 법칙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죠. 뭐 경우의 수가 수십만 개, 수백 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예측이 가능한 거고요. 근데 이 얘기를 했을 때 웃으신 분들 많아요. 네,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웃었다면 지금 이 엘리어트 파동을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맞다는 증거예요. 자, 왜냐고요? 괜히 삼 퍼센트라는 말이 있고 일 퍼센트라는 말이 있나요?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웃으니까 그 일 퍼센트, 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성공을 하는 거예요. 과학이 소설보다는 정확하겠죠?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저녁 맛있게 드세요. 아, 저녁 먹을 시간 지났고. 구독을 해주시면 저도 힘이 돼서 더 많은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한테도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는 건 저는 확신합니다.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